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사도행전 칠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그 동물을 해치는 사람이 모세를 밀어뜨려 이르되 누가 너를 관리와 제사장으로 우리 위에 세웠느냐? 네가 어제는 애굽 사람을 죽임과 같이 또 나를 죽이려느냐 하니, 모세가 이 말 때문에 도주하여 미디안 땅에서 나그네 되어 거기서 아들 둘을 낳으니라. 사십 년이 참에 천사가 시내산 광야 가시떨기 불꽃 가운데서 그에게 보이거늘 모세가 그 광경을 보고 놀랍게 여겨 알아보려고 가까이 가니 주의 소리가 있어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 즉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라 하신대 모세가 무서워 감히 바라보지 못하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제 이어 일곱 집사 중에 한 명이었던 스데반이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믿음을 바라는 귀한 마음을 가지고 그들이 가장 존경했던 신앙의 인물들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 한 대목 가운데 오늘은 모세의 이야기입니다. 모세를 통해서 모세를 거부한 조상들처럼 유대인들이 하나님이 보내신 구원자 예수님을 지금 거부하고 있음을 스데반이 과감하고 담대하게 알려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모세의 이야기를 우리도 오늘 함께 살펴볼까요? 모세의 인생을 크게 나누자 하면 사십, 사십, 사십으로 나눠보면 편안할 것 같습니다. 궁궐에서의 생활 사십 년, 그래서 왕자로서의 삶을 통하여 유대인들과 또 애굽 사람들의 삶과 언어를 배울 수 있는 귀한 시간들을 하나님께서 미리 예비하시고 훈련시키셨죠. 그런데 오늘 이야기를 들어보면 함께 읽은 이야기 가운데, 말씀 가운데 모세가 자기 동족에 숨겨져 있는 그 불같은 마음 때문에 어떻게 되었나요? 한 사람을 죽이게 되었고, 또 동족끼리 싸우고 있는 그 가운데 가서 선한 일을 해보겠다고, 악한 일도 아니고 너희들 왜 싸워? 싸우지 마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한 사람이 모세를 밀어뜨렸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되리어 하는 말이, 그들을 위해 하는 말을 도리어 되돌이쳐서 너희들 모세에게 누가 너를 우리들에게 싸우지 말라, 싸우라 할 수 있는 권위자로 세웠냐? 네가 뭔데 우리한테 그런 말을 하고 있냐? 그러면서 모세의 가장 큰 약점이었고 가장 큰 가시였던 사람을 죽였던 이야기를 들먹거리기 시작하는 거죠. 왜? 너희들도 오늘도 나를 죽이려고? 라고 하는 모세의 가장 아픈 부분을 탁하니 건드리자 그때부터 모세가 도망갔더라. 그래서 그 마음의 가장 큰 상처를 안고 도망가 훈련받던 시절이 두 번째 미디안 광야에서의 사십 년 생활입니다. 이번 주일에 우리 정찬일 목사님께서 말씀 가운데 이름을 위한 머뭄이라는 말씀의 주제를 가지고 어, 설교해 주셨는데 그 머뭄의 시간 사십 년을 모세가 견뎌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나머지 출애굽 시간 그래가지고 사십 년 동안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들어가기 전에 사십 년 동안 또 불같은 삶을 살아내는 것이 모세의 삶 아니겠습니까? 가만히 살펴보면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망하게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도 모세처럼 귀히 여기시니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를 망하게 내버려 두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수많은 삶에 알지 못하는 우여곡절들이 있겠지요. 나만이 알고 있는 내 삶의 굴곡들, 그리고 그 굴곡 사이에 심겨진 나의 슬픔과 아픔, 그리하여 와, 이러다가 내 인생이 끝나는 것 아닌가 라고 생각되어지는 그 순간마저도 하나님이 지키고 보호하신다라는 사실을 잊지 않으셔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 가운데 가장 핵심이 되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예, 가시떨기 나무에서 불타지 않는 불꽃을 바라본 모세의 소명받는 사건입니다. 그런데 누구나 다 그 소명 앞에 서면 하나님, 그렇죠, 바로 저지요 라고 하면서 제가 가겠습니다 라고 힘있게 나를 선택해 주신 하나님 앞에 순종할 수 있을 터인데, 모세는 그러한 놀라운 상식을 벗어나는 사건 앞에서 내가 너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겠노라 라는 큰 사명 앞에서 도망가고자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아, 하나님 경외로우신 하나님이고 또 그 무게감이 너무 크기 때문에 모세가 부담스러웠나 보다 생각할 수 있는데, 저는 어제 오늘 묵상하면서 그렇구나. 죄라는 무게는 모세의 발목을 붙잡아 도망가게 했고, 그리고 사십여간 머물면서 묵상했던 그 죄라는 것에 대한 무게는 하나님의 신비로운 사건 앞에서, 그리고 하나님의 부르시는 소명 역시도 도망가게 하는 무게감, 아주 큰 힘을 가진 것이 죄구나라는 생각들을 한번 해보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자신이 세우고자 하시는 사람을 세우시는 분이심을 또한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또다시 잘 훈련시킨 하나님께서 다듬어서 반드시 사용하시는, 근데 그 사용하시는 때는 언제입니까? 하나님의 때이고 내, 나의 때가 아닌 하나님의 때. 젊었을 때일 수도 있고, 혹은 중년의 때일 수도 있고, 혹은 노년의 때일 수 있는 그 하나님의 때, 언제든지 쓰시고자 하면 마음껏 쓰실 수 있는 그때, 능력의 하나님, 전능의 하나님이 정하신 그때에 모세가 선택받아 결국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장 존경하는 지도자가 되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종종 우리들의 삶에 겹치는 작고 큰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의 소명을 잊어버릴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설교가 중에서 누가 가장 유명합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꼭 그 중에 한 명 들어가는 이름이 있는데 그게 바로 찰스 스펄전 목사님입니다. 여러분들도 다 한 번씩 들어보셨죠? 찰스 스펄전 목사님. 그 목사님이 목회 초년 때에 목회하는 교회 안에서 오해를 받고 목회가 너무 힘들었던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이 마음 가운데, 야, 목회는 이익 때문에 하는 것이 아니고 명분 때문에 목사는 사는 것이지 라고 생각하면서 남몰래 사표를 쓰고 이제 목회를 그만둬야겠다라고 결심을 했는데, 사표를 내고자 하는 날 딱 보니까 그 일정표 가운데 잡아놓은 심방의 약속이 한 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 가운데 그렇지, 마지막 심방, 약속해 놓은 심방을 마무리하고 목회를 또한 그만둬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 가정을 찾아갔습니다. 심방을 마치고 나오는데 목사님 눈앞에 재밌는 광경이 펼쳐졌대요. 무슨 광경이냐면 그 집에 이만 옅은 담이 있는데 어, 소들이 그 담에다가 전부 다 이렇게 고개를 딱 내밀고 일렬로 쭉 서 있는 아주 재미있는 광경을 보게 된 겁니다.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소들이 담 밖을 계속 응시하면서 그 벽에 쭈르르륵 서 있는 모습을 보고 도대체 저게 무슨 모습입니까? 라고 심방받은 성도에게 물어봤더니 주인이 문을 열어줄 때까지 소들이 나가려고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라고 이야기를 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자 스펄전 목사님 마음 가운데 큰 깨달음이 왔는데, 아, 소도 답답하지만 턱을 담에 걸고 주인이 문을 열어줄 때까지 기다리는데 본인이 한번 억울한 오해를 받았다고 해서 사표를 집어 던지다니, 그러고도 내가 목사란 말인가 라는 생각이 들었다라는 것 아니에요? 그래서 교회로 돌아와서 쓴 글이 소로부터 받은 은혜라는 글을 한번 써보고 하나님의 사명을 다시 한번 어, 묵상하면서 목회를 이어가 이 시대에 또 가장 기억에 남는 유명한 설교자로서의 목양을 감당했다라는 재미난 예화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명자일지라도 또 각각 교회를 구성하는 모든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몸된 성도들 모두에게 이러한 착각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교회를 다니는 그 순간, 내가 믿음이 뜨거워지는 그 순간, 은혜 받았다고 생각되어지는 그 순간 모든 사람들이 나를 사랑할 거야. 나의 하는 모든 일들을 하나님이 탄탄대로로 열어주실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것은 착각입니다. 우리가 어제 누구에 대한 이야기를 묵상했죠? 스데반의 설교를 들으면서 아브라함과 요셉에 대한 이야기를 듣지 않았습니까? 오늘은 그에 이어지는 모세의 이야기인데 그들이 탄탄대로 모두에게 사랑받는 삶을 살았나요? 디모데후서 삼 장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을 것이다. 악한 영과 대적하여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삶은 반드시 경건할수록 또다시 우리에게 때묻히고자, 우리를 넘어뜨리고자 하는 악한 영과의 대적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억울한 일을 당하고 오해를 받으면 그것 자체에 하나님의 위로와 능력과 역사가 있다는 사실 또한 우리는 반대로 잊지 않아야 합니다. 그러니 우리가 살아가고자 하는 일들 가운데 예수님이 그러셨던 것처럼 박해받는 일들도 있고 오해받는 일들도 있고 심지어는 대놓고 괴롭힘 당하는 일들도 우리들의 삶 가운데 있을 수 있다. 특히 무슨 일이요? 복음을 전하는 일, 믿음 안에서 애써 살아보고자 하는 그러한 일들 가운데는 악한 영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면서 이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낭비가 없으신 분이시다.
하나님은 절대 우리의 행하는 거룩한 사명의 일들을 낭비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매주 화요일 복음을 전하는 일들도 감당하고 있고, 주일 매일 이렇게 새벽에 만나 시간 주방에서 섬기는 일들, 또한 목자로 섬기는 일들, 나에게 맡겨주신 귀한 식구들을 사랑하고 섬기고 베푸는 일들, 여러 가지 일들 감당해낼 때 하나님은 그 일들을 절대 흘려보내거나 낭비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반드시 그 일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분이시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그 일들을 통하여 구원의 문을 열어가고 계심을 믿는 믿음으로 오늘 하루 힘있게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일들을 통하여 하나님은 새로운 믿음의 역사를 만들고 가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고난을 당하는 자들일지라도 하나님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스데반과 아브라함과 요셉과 모세와 같은 믿음의 용사가 되십시오.